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완도 박영진TV의 박영진입니다. 강진군 블로그 기자단 5월 활동 맛집 탐방이라서 제가 왕성식당, 여기가 진짜 강진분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맛집이더라고요. 영화의 거리에 있는 왕성식당, 오늘은 여기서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 보실까요? 메뉴가 되게 많아요. 저희는 왕성식당에서도 맛있다는 이 육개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부족한 반찬을 얼마든지 더 드립니다. 반찬도 셀프로 무한으로 먹읍시다. 무한으로 즐겨요는. 근데 강진군 블로그 기자는 솔직히 돈은 안 되는데 여기가 그런 게 있어. 블로그도 잘하고 유튜브도 잘하고. 강진 화이팅.
파이팅!
<laughs> 반찬이 진짜 많네요. 대체 몇 종류야 이게? 이게 무한리필까지 된다고 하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등어까지 13개요. 여러분 반찬이 고등어까지 13개인데요.
<laughs> 이거 어떻게 다 먹어?
<laughs> 무슨 김치, 그 다음에 젓갈도 있고요, 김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버섯 무침, 쥐포도 있고, 심지어 깍두기, 감자조림, 코다리 찜, 간장게장, 레알 밥도둑 간장게장도 있고요.
젓갈 있고. 뭐야, 이거 게장?
그 다음에 이건 또 감자 뭐 볶음 같은 것도 있고요, 열무김치 있고요. 여기 오세요 그냥. <laughs> 맛집 맞고 양 많고. 아, 고등어는 대신 고등어구이 추가할 때는 5,000원이 드네요. 공기 2개 시켜야 되는데 이 정도면? 아니 육개장에다가 공기 2개를 시켜야 돼. 그래서 공기 하나는 그냥 반찬이랑 먹고 하나는 육개장 밥 말아 먹고. 혹시 저희 촬영한다 해서 반찬 일부러 많이 주신 거 아니죠?
원래 나와요.
원래 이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아, 육개장도 엄청 푸짐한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완전 얼큰해요. 진짜 얼큰한 게 대박이에요. 해장용으로도 최고고 이 정도면
와, 진짜. 살짝 매운 정도?
완전 딱 얼큰한 정도? 와. 와. 아, 이제 소주 좋아하는 사람들은 소주 한 병 비우면 하겠다. 그리고 솔직히 기본 메뉴 맛있어서 반찬이 손에 안 갈 정도야.
그러니까요. 진짜 공기 하나 더 시켜도 모자랄 것 같은데? 두 공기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공기를 이거는 최소 2개, 하나로는 안 될 것 같은 양.
네, 반찬까지 먹으려면 한 4공기 먹고
술 먹는 사람 진짜 많이 올 것 같아 여기.
매콤한 거.
다른 메뉴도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아니, 이거 엔간한 비싼 한정식집 가서 시켜도 이 정도 나오는데 딱 그 정도만큼 나와요.
근데 지금 이걸 9,000원이라고 하면 다 올만하다. 땀을 여기서 빼고 가네. 근데 <laughs> 사우나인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요. 뜨거워도 입에 막 넣고 싶은 건 오랜만이네.
그러니까요.
엄청 낮아질 건데.
자, 여러분 오늘의 맛집 왕성식당을 제가 리뷰해보는 결과 육개장 하나에 공기 2개를 다 비웠습니다. 여기는 양도 많고 진짜 맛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하는데 뭘 시키든지 한 공기로 안 되고 두 공기를 시켜야 된다. 이상입니다. 많이 들려주시기 바라고 바이.